손절의 정석은 존재하는가 라는 주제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식이나 선물에 투자할 때 물론 중요한 것은 적절한 그러한 투자 전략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죠. 그러나 모든 투자 전략이 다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때 의도치 않게 하여튼 여러 가지 상황에서 손해가 막 깊게 심화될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당연히 이제 손절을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손절을 아무 때나 막 해가지고는 제대로 된 효과를 거둘 수는 없겠죠. 그래서 손절의 타이밍과 손절 값의 범위, 이것이 중요한 핵심 선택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다시 정리를 하자면요. 손절의 저기 커졌습니다. 손절의 타이밍, 그리고 손절값의 범위. 그러니까 손절값을 얼마로 해야 되느냐 하는 얘기죠. 이게 각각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틀려질 수가 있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이런 이제 논문이나 연구 보고서 등에서 정리된 내용을 이제 요약한 바가 있는데요. 손절의 적절한 타이밍은 하락 추세. 이거 당연한 <laughs> 얘기 아닌가. 하락 추세에서 하라. 그리고 박스권에서는 필요가 없다. 당연히 상승 추세에서도 필요가 없겠죠. 그렇죠? 이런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값에 대해서는 ATR이라는 거를 이제 많이 언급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 average true range라고 해서요. Average true range.
레인지라고 그래가지고 최고가 1 최고가하고 최저가의 차에 대한 N일 평균입니다. 적절한 일수에 대한 평균이겠죠. 뭐 20일이면 20일, 뭐 60일이면 60일. 이건 뭐 상황에 따라서 정해야 되겠죠. 이 값에 비례해서 손절값을 설정해야 하라. 그러니까 뭐 이렇게 복잡하게 <laughs> 설명할 거 없고요. 변동이 심하면은, 그렇죠? 지금 이제 지수의 변동이 심할 때, 변동이 심하면은 손절값도 크게 가져가고, 변동이 약하면은 손절값도 약하게 가져가라. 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게 뭐 나름대로 논문에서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한 결과이겠지만요. 이걸 또 제가 검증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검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이제 그래프가 있는데요. 수익률 그래프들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뭐냐면요. 코스피 200 선물 2017년 1월 1일부터 2025년 8월 29일까지의 수익률 그래프입니다. 예. 여기서는 이제 레버리지를 고려 안 한 수익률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굵은 파란색, 요 이제 굵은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요거죠, 요거. 요 굵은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buy and hold에 의한 투자 수익률입니다. 즉 코스피 200 선물 지수와 동일시되는 그러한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가 이제 코스피 200 지수 선물이다 이런 얘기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있죠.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빨간 선 여기죠. 빨간 선으로 요 밑에 요 빨간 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딥러닝 모델에 의한 투자 수익률인데 손절 없이 적용한 그러한 수익률 그래프입니다. 물론 이제 딥러닝 모델이 수없이 많은 모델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나름대로 이제 뭐 적절하다라고 생각되는 거 하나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손절 없는 딥러닝 모델에 의한 수익률 그래프가 요 빨간색 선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 밑에 보시는 바와 같이 손절 0.5%에서 손절 3%까지 각각 손절한 투자 수익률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뭐 언뜻 보기에는 뭐 손절을 통해서 좀 많은 효과가 있어 보이는 듯 한데요. 그러나 이 구간별로 나누어서 각각 우리가 앞서 설명했던 뭐 논문의 주장대로 그렇게 일치하는지, 주장과 일치하는지 검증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구간을 이렇게 5개로 나눴습니다. 상승하는 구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박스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코로나 이후에 폭등했던 구간이고요. 그 이후에 급락했던 구간, 그리고 상승했던 구간. 이렇게 5개로 나눴고요. 여기 이제 미리 각 구간별로 변동성을 체크해 봤습니다. 그래서 제일 변동성이 높았던 부분이 요 폭등했던 구간이고요. 그 다음에 요 급락했던 구간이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상승했던 구간, 대상승했던 구간, 그리고 여기 박스권. 변동성이 제일 낮은 구간이 여기 맨 처음에 상승했던 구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 구간별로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처음에 이제 요 상승했던 구간은요. 상승했던 구간은 모든 손절 전략, 뭐 손절하지 않은 투자 전략을 포함해서 모든 전략들이 buy and hold, 즉 지수보다도 못했습니다. 그렇죠? 언더 마켓이 되었죠. 모든 투자 전략이 상승한 구간에서. 이거는 뭐 논문들의 주장과 일치하는 부분일 수가 있겠습니다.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손절. 근데 <laughs> 여기서 또 보면은요, 본 투자 전략과 거의 손절 없는 투자 전략과 손절한 투자 전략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죠? 거의 차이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상승 구간에서 완만하게 상승하는 구간에서 뭐 손절을 하나 안 하나 뭐 마찬가지다. 뭐 이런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내용의 결과가 아닌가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박스권인데요. 이 부분은 시작하는 점이 서로 상이하기 때문에 그걸 이제 일치시켜서 따로 띄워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을 따로 띄워놨습니다. 2018년 5월 19일에서 2020년 2월 17일까지의 구간 따로 띄워놨고요. 이 부분을 또 보실 것 같으면은 여기 이제 잠깐 이 부분이 빠졌는데요. 원래 지수 부분이 빠졌는데요. 그걸 이제 추가를 하겠습니다. 지수 부분이 빠져 있는데 그걸 좀 추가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Buy and hold 전략이 이제 여기 파란색으로 이제 추가가 됐고요.
여기 좀 이상하네요. 그래프가 이게 뭐지? 이 buy and hold가 왜 이렇게 됐나? <laughs> 지금 그래프가 좀 이상한데요. Buy and hold를 이제 추가를 시켰는데 요 밑에 아주 떨어져 있어 가지고 보이질 않네요. 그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buy and holder 전략은 전략보다 모든 뭐 손절 하나하나나 모든 투자 전략들이 지금은 over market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보기가 안 좋으니까 요건 이제 제거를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확인을, 왜 이게 이렇게 자꾸 나가나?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자, 여기 이제 굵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게 손절 없는 전략입니다. 근데 손절 대부분의 이제 손절 전략들이 손절 없는 전략보다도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일 좋았던 것이 1%의 손절, 즉 지수가 이제 1% 정도 예상에서 어긋났을 때, 즉 1% 이상 손해가 났을 때, 지수 측면에서 1% 이상 손해 났을 때 이제 손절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뭐 박스권에서는 손절하지 마라 라고 되어 있는 그러한 원칙과는 좀 상반되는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부분은 폭등장세입니다. 여기도 또 buy and hold 전략이 이제 생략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바와 같이 buy and hold가 압도적입니다. 그렇죠? 압도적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당연히 이 상황에서 손절하는 것은 바보죠. <laughs> 바보. 손절을 할 이유가 없죠. 그렇죠? 손절하는 것은 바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도 이제 투자 전략에 따라서 상황이 틀린 거죠. 이 투자 전략은 오히려 굉장히 저조한 상태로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절하지 않고 했더니 이거는 아마도 바보처럼 지수가 올라가는데 매도 전략을 계속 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해가 났던데, 여기서 이제 손절을 함으로 인해서 많이 커버가 됐죠. 이거는 뭐 투자 전략의 문제라고 밖에는 할 수가 없겠네요. 그렇죠? 투자 전략의 문제. 근데 뭐 여기서는 그걸 가지고 따지는 게 아니고요. 문제는 이게 굉장히 이제 변동성이 컸던 부분이거든요. 앞서도 설명했지만 변동성 1위입니다. 여기가 변동성 1위 구간이에요. 그러면은 변동성이 크니까 손절값도 큰 것이 더 좋은 수익률을 냈느냐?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 이게 지금 0.5% 제일 손절값이 작은 놈이 제일 좋았어요. 제일 나쁜 놈은 오히려 손절값이 제일 큰 놈이 제일 안 좋은 수익률을 냈다. 그래서 이거 변동성에 따라서 손절값의 범위를 정해야 된다라는 얘기도 여기서는 맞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구간이 이제 폭락 장세인데요. 폭락 장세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폭락하는 이 장세에서는 대부분의 투자 전략들이 손절 포함 대부분의 투자 전략들이 제대로 방어를 하는 것 같아 보이죠. 그렇죠? 이렇게 떨어졌는데 얘네들은 별로 많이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더 약간 상승하는. 그래서 이거는 나름대로 논문의 내용, 물론 <laughs> 논문까지 들추기지 않아도 상식의 문제죠, 이거는. 그죠? 아, 이게 급락하는데 당연히 손절하면은, 그죠? 훨씬 수익률이 좋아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거 이제 투자 전략은 손절하지 않는 투자 전략이 이제 굵은 빨간색이고요. 손절했던 그런 투자 전략이 이제 더 좋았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변동성 문제에 대해서는 좀 어긋나는 부분이, 제일 좋은 것이 제일 적은 손절값의 투자 전략입니다. 제일 나쁜 것이 역시 제일 큰 손절값의 투자 전략이에요. 그래서 변동성이 클 때, 이것도 이 부분도 변동성이 꽤 큰 부분이죠. 두 번째로 컸던 부분입니다. 변동성이 클 때 큰 손절값을 가져가라는 얘기는 이것도 맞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승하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거의 이제 그래프를 보면은 buy and holder의 모습과 거의 이제 비슷하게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약간 박스권 비슷하게 나가다가 이제 쭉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손절 없는 투자 전략도 거의 이제 buy and hold하고 비슷한 그래프를 그리고 있고요. 그리고 기타 손절 전략들은 초반에 좀 안 좋은 것도 있고요. 손절값에 따라서 손절 1.5%는 요 부분에서, 요 박스권 부분에서는 손절 없는 전략보다 저조했고요. 그러나 이 손절 2.5%의 부분에서는 손절 없는 전략보다는 좋았습니다. 요거는 약간 맞는 듯 해 보입니다. 그렇죠? 논문의 내용과. 여긴 좀 변동성이 있으니까 큰 손절값이 작은 손절값보다는 좋다라고 돼 있는데요. 근데 이것도 맞지 않는 부분은 손절, 아니 변동 박스권인데 여기 보면요, 이 부분은 박스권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손절 전략들은 유효했다. 박스권에서는 뭐 손절 전략이 무효하다라는 얘기와 절대적인 거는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이제 상승하는 구간인데요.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뭐 이제 손절 전략이 무효하다라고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데, 오히려 그렇죠? 모든 <laughs> 손절 전략들이 손절 없는 전략보다도 더 좋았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정리를 하자면요. 논문의 내용과 맞는 부분도 있고 뭐 틀리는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쭉 정리를 하자면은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락하는 국면에서는 손절이 유효하다. 손절 오케이. 하락 국면에서는 손절 오케이. 그럼 상승 국면에서는 이건 모르겠다. 모르겠다 하는 것이고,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물론 본 투자 그 구간과 그리고 투자 전략, 그건 수없이 많은 그러한 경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단편적으로 우리가 결론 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뭐 일반화하는 것은, 일반화하고 객관화하는 것은 삼가하기를 바라겠고요. 단지 이제 하나의 절대적인 논문에서 얘기하는 그러한 주장들이 절대적 가치를 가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드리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것을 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요 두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뭐 변동성에 따라서 손절값은 여기서는 이제 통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변동성에 따라서의 손절값은 변동성에 의해서 손절값을 따라서 손절값을 조절하라 하는 것은 이게 좀 여기서는 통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이거 항상 하는 얘기지만요. 우리가 하락할 때 손절을 해야 되는 건 당연한 얘기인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추세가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 그건 모른다는 겁니다. 박스권인지. 뭐 이렇게 가다가도 갑자기 올라갈 수도 있고요. 또 갑자기 내려갈 수도 있고 쭉 올라가다가도 쭉 떨어질 수가 있고요. 떨어지다가도 갑자기 올라갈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즉 우리가 상승 추세다 하락 추세다 그 추세를 얘기하는 것은 과거의 추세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요. 과거의 추세가 미래까지 계속된다고 하는 그러한, 그죠? 뭐 물리법칙이라고 할까요? 그죠? 뭡니까? <laughs> 그 물리법칙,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죠. 관성의 법칙이 이 시간을 두고 움직이는 그러한 데이터, 즉 time series 데이터에서는 통하지 않는다. 관성의 법칙. 과거가 이랬다고 미래에도 꼭 그래라라는 법칙이 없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이제 뭐 확률적으로 뭐 그럴 수는 있겠죠. 하지만은 절대적 물리 법칙이 통하는 건 아니다. 그걸 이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하는 얘기지만은 미래라는 것은 우리가 정해지지 않은 그리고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성의 불확실성의 세계다. 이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투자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